안녕하십니까? 살면서 때때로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 스스로를 향한 비난과 정죄의 목소리가 들려올 때가 있습니다. 너는 또 실수했어. 넌 자격이 없어. 와 같은 끝없는 속삭임에 시달려 본 적 없으십니까? 오늘 우리는 그 목소리의 근원을 파헤치고 그 어두운 그림자로부터 우리를 영원히 해방시키는 놀라운 진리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이 빛을 주변에 나누어 주시는 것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통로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공유는 저희가 이 진리의 여정을 계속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길을 함께 걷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날에도 마귀, 즉 사탄은 여전히 참소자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는 마치 하나님의 의를 수호하는 관리인인 척 우리에게 다가와 우리가 저지른 잘못과 부족했던 점들을 끊임없이 들추어냅니다. 그의 목적은 우리 스스로가 자신에게 절망과 패배의 형벌을 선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질병, 관계의 파탄, 마음의 상처 등 우리가 겪는 많은 고통 뒤에는 종종 이러한 영적 공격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고통스러운 현실을 마주할 때마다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라고 묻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처음 의도하셨던 완전한 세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질병, 늙음, 그리고 죽음. 이것들은 결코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인류의 첫 조상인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죄를 지었을 때 이 땅의 통치권은 사탄의 손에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아름다움과 기쁨 대신 추함과 고통, 질병과 죽음이 이 땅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를 미워하며 우리에게서 모든 좋은 것을 빼앗으려 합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히 통치하시는 곳, 바로 천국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곳에는 병원도 장례식장도 없습니다. 아이들이 죽는 일도 눈물 흘리는 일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풍요롭고 평화롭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본래 원하셨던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을 바로잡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사탄은 대체 누구일까요? 성경은 그가 타락하기 전 기름 부음 받은 덮는 그룹, 즉 천사장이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는 하나님 다음 가는 존재였으며 지혜롭고 완벽하게 아름다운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아름다움과 지혜에 교만해져 하나님의 자리를 탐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사야서는 그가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가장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라고 말하며 반역했다고 증언합니다. 이것이 바로 최초의 죄, 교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공의와 정의라는 두 기둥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단 한 번이라도 자신의 공의를 저버리신다면 그분의 통치는 정당성을 잃고 무너지게 됩니다. 사탄은 바로 이 점을 노렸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창조물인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았고 인간을 죄로 유혹하여 하나님을 딜레마에 빠뜨리려는 교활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인간이 죄를 지었을 때 사탄은 하나님 앞에 서서 이렇게 주장했을 것입니다. 보십시오. 저들이 죄를 지었습니다. 공의로운 하나님이시여 당신의 법에 따라 저들을 심판하셔야 합니다. 만약 저들을 사랑한다는 이유로 죄를 그냥 용서하신다면 당신의 공의는 무너지고 당신의 보좌는 흔들릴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 보좌의 주인은 바로 내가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류 역사 전체를 관통하는 거대한 영적 전쟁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지은 인간을 버려두실 수도, 그렇다고 공의를 무시하고 무작정 용서하실 수도 없는 상황에 놓이셨습니다. 아담이 타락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무화과 나뭇잎으로 자신의 부끄러움을 가리려던 그에게 죄 없는 동물을 희생시켜 만든 가죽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이는 장차올 위대한 희생, 즉 피 흘림을 통한 대속의 그림자였습니다. 사탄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 즉 자신을 무너뜨릴 구원자가 누구인지 알아내기 위해 혈안이 되었습니다. 그는 아벨을 의심하여 가인을 통해 그를 죽였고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 구원자가 올 것을 알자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타락시키거나 말살하려 했습니다. 욥기에서 우리는 사탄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욥을 참소하고 그의 믿음을 시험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또 스가랴서에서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서 그를 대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보좌를 향한 사탄의 끈질긴 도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오랜 영적 전쟁의 클라이맥스가 찾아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고 계실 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한 여인을 끌고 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며 물었습니다. 선생이여, 모세의 율법에는 이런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나이다. 선생은 어떻게 말씀하시겠나이까? 이것은 완벽한 함정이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돌로 치라고 하신다면 그분이 가르쳐 오신 사랑과 용서는 거짓이 됩니다. 반대로 용서하라고 하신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을 정면으로 어기는 것이 됩니다. 어느 쪽을 택하든 예수님은 패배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글씨를 쓰기 시작하셨습니다. 이는 마치 시내산에서 친히 돌판에 십계명을 쓰셨던 바로 그 하나님의 손가락을 연상시킵니다. 잠시 후 예수님께서 일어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 한마디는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위선자들의 양심을 꿰뚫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의 빛 앞에서 자신의 죄를 깨달은 그들은 양심의 가책을 받아 나이가 많은 자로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자리를 떠났습니다. 마침내 예수님과 그 여인만 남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물으셨습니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여인이 대답했습니다. 주여, 없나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사탄은 이 광경을 보며 의아해했을 것입니다. 어떻게 죄를 용서할 수 있는가? 죄의 대가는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공의는 어디로 갔는가? 사탄은 몰랐습니다. 불과 며칠 뒤 바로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그 여인의 죄값, 그리고 온 인류의 죄값을 대신 치르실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십자가야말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완벽하게 만나는 지점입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은 죄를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는 당신의 절대적인 공의를 보여주셨습니다. 단 하나의 죄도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고 당신의 독생자에게 온 인류의 죄를 지우시고 그 모든 진노를 쏟아부으셨습니다. 동시에 십자가에서 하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가장 소중한 아들까지도 내어주시는 당신의 무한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통치자들이 이 지혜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사탄과 이 세상의 권세자들은 십자가가 자신들의 완전한 패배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기쁜 소식입니다. 오늘날 마귀가 당신의 과거의 잘못과 실수를 들추며 정죄의 목소리로 속삭일 때 더 이상 자신을 바라보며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담대하게 십자가를 가리키며 선포하십시오. 내 말이 맞다. 나는 연약하고 부족한 죄인이다. 하지만 나를 향한 모든 정죄와 심판은 이미 2000년 전 갈보리 언덕 위에서 끝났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해 모든 죄값을 완벽하게 치르셨다. 그분의 피로 나는 의롭게 되었고 이제 그 어떤 정죄도 나를 지배할 수 없다. 이 진리를 선포할 때 당신의 양심은 참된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울과 불안, 자기 비난의 어두운 생각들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담대함과 자유가 당신의 삶을 채울 것입니다. 십자가는 사탄의 모든 참소를 영원히 침묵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주님께서 이번 한 주간 당신과 당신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이들을 모든 해악과 위험과 질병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그의 얼굴을 당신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 얼굴을 당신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